자, 이번에는 쎈 272번을 볼게요. 자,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자, 오른쪽 그림과 같다라고 했고, 자, 0보다 a가 크고 또 b는 a보다 크다라고 일단 조건을 줬습니다. 그래프를 봤더니 이렇게 y는 x를 기준으로 그래프를 봤더니 y는 fx가 원점을 지나면서 원점을 이렇게 지나면서 점점 멀어지는 형태예요. Y는 x에서 이런 형태. 이게 y는 fx였어요. 자, 그리고 A점은 여기 근처, 그리고 FA가 이렇게 되겠죠. FA. 자, B점은 좀 멀리 있어요. 이렇게 B점, 그리고 FB 이렇게 있습니다. 자, 다음 중 옳은 것만 보기에서 고르라 라고 했거든요. 자, 기역을 보면 기역은 f'a가 f'b보다 크다라고 했습니다. 자, 요거는 prime이라는 건 뭐예요? 자, A인 점에서의 미분계수 또는 접선의 기울기를 얘기하고 있어요. 접선의 기울기. 자, B인 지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를 그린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주목할 건 뭐냐? 요 사이야. 요 사이가 살짝 떨어져 있다는 얘기는 y는 x의 기울기에 그래도 가깝다라는 얘기고, 두 번째는 b에서 요 사이, 요거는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기울기가 점점 완만해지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A인 지점과 B인 지점에서의 기울기 차이가 사실 눈에는 시각적으로는 잘 안 보이거든. 그런데 A인 점하고 이 Y는 X라는 애를 기준으로 봤을 때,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요 A인 지점에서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는 지금 B인 지점에서의 기울기보다는 좀 더 우리가 가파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는 y는 x로부터의 이격도, 떨어져 있는 정도를 가지고 아, 기울기가 점점 완만해지고 있는 거구나 라고 예상을 하고 접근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비슷해 보이는 그림에서는 대소비교를 눈으로 보기는 힘든데, y는 x를 기준으로 봤을 땐 점점 멀어지고 있으니까 기울기가 완만해지는 거구나 라고 예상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역은 맞아요. 자, 니은. 자, 니은은 자, f2분의 a 플러스 b. 자, 이거 함수값이죠. 그리고 2분의 fa 더하기 fb예요. 자, 그럼 여기서는 a하고 b의 중점에 해당하는 함수값이다 라고 했으니까 a하고 b의 중점 가운데를 한번 이렇게 잡아볼게요. 잡고 난 다음에 여기서 그대로 올려보면 이게 f, 이 부분이 f2분의 a 플러스 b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여기서 FA하고 FB의 함수값을 더해서 2로 나눴다라는 거는 얘네들의 함수값의 중간값을 찾으라라는 얘기잖아요. 자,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젠센의 부등식 잠깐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 이쪽 부분 이렇게 그어보면 A인 지점하고 B인 지점하고의 좀 더 확대를 해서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여기가 A, FA라고 할게요. 자, 이쪽이 B, FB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그었을 때 우리가 본 거는 자, 이쪽 지점이다라는 거는 얘는 2분의 FA 더하기 FB 함수값의 산술 평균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아까 전에 본 것처럼 이쪽 부분 얘는 2분의 A 플러스 B에 대한 함수값이니까 이 지점이 바로 F의 2분의 A 플러스 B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지금 현재 얘는 위로 볼록이거든요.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일 때는 각각 x값의 평균의 함수값이 함수값의 평균보다 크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x의 평균 값에 대한 함수값이, 그러니까 2분의 a 플러스 b가 x의 평균인데 이거에 대한 함수값은 그러면 자, 함수값 fa와 fb의 평균 얘보다는 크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요거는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럼 니은에서는 얘는 방향이 틀렸네요. 이쪽 방향이 되는 거지, 이렇게. 자, 이제 디귿을 볼게요. 디귿. 디귿은 b-a분의 fb-fa가 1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자, 이 말은 a, fa와 b, fb의 평균 변화율, 아까 이렇게 그어줬던 거 있죠. 이렇게 a, fa와 b, fb를 이렇게 이었을 때 이 기울기가 y는 x라고 하는 요 기울기 있죠. 얘보다 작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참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되더라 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